한 번에 끝나는 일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와, 이건 뭐냐? 이거 타면 움직이겠죠? 응? 아, 얘가 때리는구나. 점프를 하면 때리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뭐야? 이쪽으로 내려오겠지. 뚫어야 돼. 못 뚫래. 뚫지를 못하네. 그럼 어떡해? 쟤 먹어야 되는데. 저 어떻게 먹죠? 우샤. 아, 죽는구나. 저 어떻게 먹어야 되나? 자, 일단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봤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어떻게 먹지 저거? 고민이 됩니다. 일단 쟤한테 죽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옆으로 나와 있고, 떨어져라 너는. 오케이. 이렇게 피하고. 저거 어떻게 먹지? 아, 요런 식으로. 아니, 이런 신박한 방법이. 그래도 다행입니다. 먹을 수 있어서. 어렵지 않게 먹었네요. 응? 저건 언제 먹었담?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저거 먹어버렸네. 와, 이거 어떡하나? 그냥 숙이고 있을걸. 숙이고 있을걸. 응? 이거 뭐야? 보너스? 에이, 별거 아니잖아. 코끼리를 주셔야지. 그래도 플라워 코인은 두 개는 먹었고요. 세 번째 플라워 코인도 먹어야 하고. 아, 이거 때려야 돼. 오, 얘를 잘 활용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어어! 날라가 버렸네.
오, 잠깐만. 그러면 여기 올라와서, 뭐야, 여기 숨어 있었네. 얘를 찾고 있었는데 때마침 여기 나왔네요. 오케이. 얘를 잘 따라가야 됩니다. 근데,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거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점프해서 들어오고, 점프해서, 잠깐만, 여기 뭐가 있는데? 점프! 얘는 돌아가는 게 안 됩니다. 뺑글뺑글. 오케이. 예, 먹었습니다. 떨어진다. 오이, 찌찌뽕. 굉장히 높이 올라왔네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또 다른 플라워 코인을 찾으러 가봐야겠는데, 이 스테이지는 확실히 코끼리가 있는 게 좀 편해 보입니다. 아이고, 귀찮아졌네. 코끼리가 아주 편해 보여요. 자, 여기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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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오케이. 좋습니다. 플라워 코인 다 모았어요. 원더시드도 받았고. 생각보다 별 4개에 답지는 않았다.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